세금 한번 쉽게 얘기해보자 라고 해서 세무사 세 명이 모인 삼무사티비의 조경환 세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종해 세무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땡땡 세무사입니다.
또 뻘쭘한 시간이 다가왔어요. 김 세무사님이 하면 우리는 별로 이렇게 얼굴만 들이밀고 할 게 없어.
예. 아, 아니야. 오늘 말을 많이 해야 됩니다. 예, 오늘은 한번 제가 자- 지난주에 이제 상담했던 사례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어, 이번에 제 친구한테서 한번 전화가 왔어요.
네.
어떤 전화였냐면은 이제, 어, 자기가 뭐, 요즘 가장 유명한 이제 환급 시스템이 있죠. 그
아,
음,
인스타나 뭐, 많이 뜨는, 그래서 이제 실명을 거론하기는 좀 어렵고,
엄청, 음,
몇, 몇 개 있지.
예. 근데 거기서 이제 한 이십사 년도에 거기를 통해서 종부세 기한 후 신고를 했더라고요.
음, 환급을.
환급을. 예, 연말정산만 하는 사람인데 거기서 이제 요- 얼마 정도 절약할, 절세할 수 있습니다가 뜨니까
아,
보통 우리 저기 뭐냐 카카오톡이나 이런 거 보면 얼마 환급 확정입니다.
신고를 해본 거죠.
받아가세요. 라고 광고가 떠.
음, 맞아요, 맞아요. 저도 또, 맞아요.
어,
요즘 안 뜨던데.
어, 요즘 안 뜨나? <laughs> 어, 어.
몰라. 뭐, 지금 신경을 안 쓰는데 어떻게 알아, 그거.
카카오에 안 떴었어.
<laughs> 해본 것도 아닌데.
그,
나는 보면서, 우리는 세무사니까 이거 보면서 내 세금을 얘네 어떻게 알아?
예.
그때 숫자도 신뢰성 있게 나와요. 오십칠만 오천오백 원.
어, 몇천, 원 단위까지 나와.
이렇게 나와요. 신뢰성 있게 그렇게 보여요.
어, 광고를 그렇게 내.
네.
예, 여하튼 요새 그 사례를 보니까는 그 국세청에서 그렇게 플랫폼 세무 시스템을 통해서 환급한 거를 거의 전수에 가깝게 조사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음,
이거 슬라이드 쇼
그래.
예, 어떤 거냐면은 어, 그, 그런 플랫폼 시스템을 통해 갖고 최근에 이제 종부세를 환급받은 사람들이 엄청 많으시죠.
네.
많죠.
예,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약간 홍보 페이지인데 뭐 이제 누적 환급액이 이만큼 됐고 가입 고객이 이만큼 많고 그다음에 보안도 우수하다.
음, 음,
그리고 간단하게 환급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최대 오 년치까지 환급금을 찾을 수 있다라고 이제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은 조금 유혹하죠.
맞아요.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예전에는 그 세무대리인 수임 동의를 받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아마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네. 어,
아, 이게 제가 하나를 못 가렸네요. 삼 초에. <laughs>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수임 동의 안 해요. 그러니까 이제는 기존에 세무대리인이 있어도 상관없어요.
음,
예전에는 수임동의를 걔- 그쪽에서 신청을 하면, 그럼 이거 안 좋네? 명, 이게 뭐, 명쾌?
네.
어. 수임동의 신청을 하면 자기 원래 본인이 그 위임하고 있던 세무사한테 그 수임이 끊겨버려.
네.
그러니까,
그럼 세무사 사무실에서 어, 왜 우리 수임동의 안 돼 있지? 이런 일이 좀 왕왕 있었는데 요거를 또 이제 수임동의 없이 처리할 수 있게.
바꾼 것 같습니다. 이십삼, 오래되진 않았어요. 한 이 년 조금 넘은 거죠, 이제.
음,
아, 이게 또 나중에 책임 소재에서도 자유로워져요. 왜냐하면은 의뢰인 본인 명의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음,
어떻게 실제 환급 과정을 한번 보니까는 이제 뭐 예상 환급금을 조회를 해줘요. 그리고 환급금이 어느 정도 나올 것 같다 책정을 해주고 거기에 이제 수수료를 한 환급 금액 이십 퍼센트 정도로 아마 책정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환급액이 바뀌면은 뭐 수수료 중에 일부를 환급해주겠다라고 사람들한테 홍보를 하더라고요.
네. 음,
그렇게 해서 실제로 간단하게, 예, 정말.
진짜 간단해요. 클릭, 클릭, 클릭만.
그냥 말 그대로 핸드폰에서 한 몇 번 클릭하고 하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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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신청이 들어가고 며칠 있다 환급이 나온다.
예, 예,
음,
맞아요. 예.
이게 지금 여기 프로세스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귀환 후 신고나 뭐 변경 청구나 이런 걸로 정기 신고를 해준다 하고, 뭐 신고 금액은 얼마인데 뭐 실제로 뭐 환급액은 십만 원이고 그 다음에 이용료는 얼마다, 이십 퍼센트 정도면 이만 원이다, 이렇게 돼서 완료가 되었다고 하고 실제로 이제 환급이 이루어지죠.
음,
그 수수료를 어떻게 차감해 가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원천징수식으로 뛰어가는지 아니면은 돌려받은 금액에서 바로 청구를 하든지 아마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죠.
음.
근데 이게 문제는 그 해에는 대부분 문제가 없죠. 신고를 하면은 일단 종부세 신고는 대부분 받아주게 돼 있잖아요. 그쵸? 이상이 없으면.
소액이니까 받아주네, 바로.
예.
음,
근데 최소한 이제 일 년에서 길게는 오 년 후 정도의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죠.
음,
이렇게 아마 요걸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 고지서 같은 것들을 받아보신 경험이 있는 게 있을 겁니다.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예. 근데 여기에는 이제 조금 세금이 그래도 조금 귀엽죠, 그나마. 예.
삼십칠만 원 안에. 음.
예. 근데 몇백만 원 단위 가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있어요.
예. 뭐 한데 이 정도야 뭐, 아, 하고 내실 수 있겠지만은 뭐 한 삼백만 원, 사백만 원 가시면은 한 달 월급이지 않습니까?
근- 어, 근데
가산세까지 하면 더 올라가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추징당하면
예.
음,
사실 수수료는 수수료대로 대로, 대로 되고 그다음에 추징당하는 것도 세금은 세금대로 가산세까지 포함해서 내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손해 보시는 분들도 있어.
예.
오히려 괜히 해가지고.
그렇죠. 손해죠.
그러니까 그 광고나 아니면 플랫폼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환급이 더 나와요 라고 해가지고 그대로 따라갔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가면 안 되는 것을
음,
음.
어, 그렇게 갔다가 오히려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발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사실 그 플랫폼을 통해서 하는 거는 아까 김 세무사님이 말씀하셨듯이 본인 명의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신고에 대한 모든 책임은 법적으로 본인한테 돌아가요.
음.
그리고 클릭도 본인이 했기 때문에 어, 물론 그 안내를 해준 부분은 있지만 그게 맞는지 아닌지 확인을 하고 클릭하고 신고를 올려야 되는 건 본인 책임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섣불리 했다가 이제 피 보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고, 그리고 사실 지식이 없는데 그거를 클릭만으로 해결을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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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게 되는 것 자체가 거기서부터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저 이번에 제 친구의 케이스였는데 그렇게 한 이십사 년도에 이십 년 귀속 소득세 신고,
네. 음,
사 년 뒤면은 꽤 불어나.
예, 예, 이십일 년도 뭐부터 해갖고, 아니 보니까는 십팔 년도부터 오 년치를 한꺼번에 진행을 했어요.
어,
환급 신청을.
받을 땐 좋지.
예, 받았죠. 많이 받았어요. 그래도 거의 한 해당 뭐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받았으니까 뭐 오십만 원씩 오 년 받았으면 거의 삼백만 원 가까이 받은 거죠.
음,
근데 받을 때 좋았죠.
그때는 어우, 어우, 주머니가 두둑하고 막 어우, 마음이 따뜻하지.
예. 음. 근데 그래도 이 친구는 좀 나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십육 년도죠. 지난주에 연락 받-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년도 거에 대해서 연말정산분을 한 건 이십일 년도에 진행을 했을 거잖아요.
아,
음,
그러니까 끝나기 거의 얼마 안, 안 있어서 이제 진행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십팔 년도부터 오 년치를 진행했지만 오 년치 중에 이 년치만 토해내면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일단은 이십 년치에 대해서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고 일단 고지서를 보냈다. 근데 얼마 안 있다가 한 일, 이 주 정도 있다 이십일 년치도 보낼 거다.
나왔고, 어.
예. 보낼 거다라고 예고를 했더라고요. 전화상으로.
음, 음,
근데 그러면은 이제 그래서 저한테 전화를 한 거죠. 그 어떻게 방법이 없냐. 내용을 봤어요. 내용을 봤는데 자기 아내가 뭐 자기 뭐 장, 장인어른 장모님을 인적공제를 받은 건데 여기 플랫폼에서는 그것도 여기 제 친구한테 인적공제를 추가로 받아서 환급을 진행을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예, 중복공제를 받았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한 번 받았는데 중복공제 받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뭐 방법이 없었어요. 어, 뭐,
음.
그거 뺀 수밖에 없는 거지.
예, 그냥 솔직히 아 미안한데 이거는 낼 수밖에 없다.
그렇지.
예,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그 해 연도에 백만 원 정도를 환급을 받았지만은 가산세까지 합해서 한 백십만 원, 백이십만 원 정도를 토해내는 상황이 왔는데 이제 곱하기가 이, 이가 되는 거죠.
음,
이 개년도 치니까.
음,
예, 이런 식으로 뭐 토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이게 뭐 사실 금액이 뭐 몇십만 원 정도면은 그냥 뭐 위험 부담이 있더라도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실 수는 있어요.
음.
근데 특히 뭐 인적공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아 이건 내가 보기에 맞는 것 같다, 내가 놓친 게 맞는 것 같다라고 판단하시면은 뭐 이런 플랫폼 뭐 세무신고를 고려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 저희도 입장에서 이거는 인정해야 될 부분, 인정할 부분이 있거든요.
편하니까.
편리, 편리하긴 하고 이게 이 플랫폼을 만드신 분들이 스마트하긴 그건 인정해.
간단하잖아요. 예.
근데 인정하는데 사실 우리가 말로 설명을 하고 예를 들어 방금 얘기한 인적공제 같은 부분도 만약에 배우자분이 우리는 이제 배우자분이 이거 공제 받으시면 이거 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상의를 해보세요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지금 문구로 적어가지고 이제 배우자 쪽이나 아니면 다른 분이 인적공제 받으면 공제 받을 수 없습니다라고 문구로 적었는데 사실 우리가 대화하면서 듣는 거랑 그다음 문구 하나 적혀 있는 거랑은 그 주의력이 다르단 말이야. 그냥 문, 이거 진행하면서 문구 하나 적혀 있으면 어 이거 뭐야?
음, 맞습니다.
그리고 그냥 넘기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만약에 추징이 나왔다 하더라도 그쪽에다 얘기해도 그쪽에서는 우리는 분명히 이런 문구가 있었는데 그렇게 하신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할 뿐 책임은 다 본인한테 돌아가거든. 그래서 음, 세무사 입장에서 사실 이런 플랫폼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리고 사실 작은 금액이었으면 국세청에서도 그냥 넘어갈 확률도 많은데 이게 워낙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모여들어가지고 환급을 받다 보니까 이 금액이 몇천억대가 된단 말이야, 나중에는.
음,
그래서 이제 국세청에서도 이런 거를 하나하나 잡겠다라고 해갖고 지금 다 추징할 수 있는 거 추징하고 이러고 있는데,
네.
음,
음, 편하게 잘 만든 건 이해하지만, 인정하지만, 달갑진 않다.
네.
세무사 입장에서도. 어, 그리고 좀 더 주의를 기울여고, 이제 납세자들이 좀 더 신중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었으면 더 좋았지 않을까.
음,
음.
어, 라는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지금 보니까는 아까 인당 금액은 작더라도 이게 워낙 인원이 크다 보니까
모이면 몇천억이야.
맞아요.
지금 국가 세수가 <laughs> 부족하기 때문에 이거를 소급해서 오 개월치를 지금 다 보고 있습니다. 거의 전수에 가깝게 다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까는 예전에는 세무 대리라도 받아서 가산세가 나오면은 물어주세요라고 뭐 클레임을 걸 수라도 있었죠.
근데, 음,
근데 지금은 자기 명의로 바뀌었습니다. 신고 명의자가.
음,
그리고 이제 클레임을 걸기도 어려워요. 제가 보기에는 실질적으로.
클레임 못 걸지. 그러니까 불만이 그러니까 납세자 입장에서는 토해내게 되면 일단은 이 플랫폼 쪽 욕을 하게 되고, 사실 정부는 여기서 그냥 진행한 거밖에 없거든요.
어, 없어요.
원래 진행했어야 되는 대로 그 잘못된 세- 신고가 들어오고 환급이 나갔으면 어, 잘못 나갔어요라고 한 거밖에 없는데 정부도 같이 욕을 먹어.
<laughs> 네.
어, 세금을 그렇게 많이 뜯어가야 되냐면서 이렇게 싸잡아서 욕이, 욕을 먹게 되는데 어 이거는 사실 이게 누구의 잘못이라고 판단하기에는 우리가 어, 그 정도의 권한은 없는 것 같지만
맞습니다.
네.
같은 세무사 입장에서 아 별로다. 어, 어, 별로다라는 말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일단은 제가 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시- 편리한 시스템 이용하시는 건 좋지만은 만약에 자기가 부담하기 어려운 금액이라던가 금액이 커, 크든지 아니면 내용 자체가 좀 복잡하고 어렵다 그러면은 요거 플랫폼을 이용해서 신고를 하시기보다는 저희 같은 세무사를 이용하셔갖고 세무대리를 이용하셔갖고 신고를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결국엔 저희, 저희를 이용해 주십사 하는 내용이지만 아니 근거가 있는 내용입니다. 이제 그동안 행-, 행정력의 한계 때문에 잡아내지 못했던 부분들을 지금 잡아내고 있기 때문에 꼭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사람이 하나하나 분석을 하고 그다음에 상황을 듣고 판단을 하는 것과 그냥 단순히 플랫폼을 만들어 놓고 내가 직접 들어가서 클릭 클릭해갖고 환급을 받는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과정은 똑같지만 상당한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세무대리인한테 맡기면 그 세무대리인은 전문적 지식이 있기 때문에 이 상황을 듣고 이게 맞는지 아닌지 판단을 해가면서 하나하나 밟아가는데, 지식이 없는 분들이 플랫폼이 잘 돼 있다고 해서 들어가면은 이게 내가 맞게 신고한 건지 판단이 안 된단 말이죠. 거기에서부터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여튼 지금 국가 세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모든 걸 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 잡을 것 같아요.
예.
아마 이거 계속, 이것도 계속 잡을 거고, 자금 출처 조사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나가고 있고, 어, 참 힘든 세상입니다.
예. 네. 뭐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저희에게 꼭 어렵거나 네, 금액이 큰 내용들이 있으면 신고를 꼭 저희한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저, 아, 몇 번 많이 진행해봤죠, 작년에.
임세무사님 잘해요.
저희 내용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